안녕하세요. 3dmax맨입니다. 다음과 같은 모양의 형태를 어떻게 모델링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저라면 이거 Rhino로 할 것 같아요. Rhino나 Max PowerNURBS. 그렇게 하면 정말 쉽게 완벽하게 곡률까지 조정하면서 렌더링이 쉽게 됩니다. 하지만 Max로 안 되는 건 아니고 늘 말씀드렸듯이 더 쉽고 더 강력한 전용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거는 조금 뭐 많이 비슷한 예는 아니지만 젓가락 아니 포크와 숟가락이 있는데 밥을 굳이 포크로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포크로도 밥을 먹을 수 있지만 숟가락이 편하죠. 이런 식으로 숟가락은 밥 먹는 전용, 포크는 뭐 찢기, 반찬이나 이런 거에 전용이죠. 그래서 되지만 전용하고, 예, 아니, 되는 거하고 전용하고는 다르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곡률까지 chamfer, 뭐 필렛, 정확한 R값을 주면서 하려면 NURBS가 맞습니다. 그래서 Rhino나 Max의 PowerNURBS를 하면 되고, 뭐 정확하게 R값이 들어가지 않다, 제품이 아니다 그러면 그냥 뭐 Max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모델입니다. 방법은 워낙 많고요. 뭐 박스에서 mesh smooth 해도 되고, 뭐 제가 또 초급반에서 유튜브 강좌로 많이 했던 그냥 이런 곡률이 있는 거는 그냥 surface tool로 하는 게 저는 제일 빠르다고 봐서 surface tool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surface tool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처음 해보는 모델이긴 하지만 질문에 워낙 이런 류는 많이 해봤기 때문에 뭐 거의 비슷할 거예요. 자, 이거를 뭐 맞추느냐 안 맞추느냐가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고, 이 vertex 개수를요. 여기 밑면은 필요가 없는 것이고, 여기를 만약에 뭐 디테일하게 조정을 해야 되겠다 싶으시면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끝점은 똑같고 일단 만들어 볼게요. 두 개 필요할 것 같고요. 중간 아이로 이제 뭐 아크를 만들든 커브를 만들든 그건 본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이걸로 해서 뭐 커브를 만들어도 되고 아크를 만들어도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크로 한번 해볼까요? 아크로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왜냐면 안쪽에 곡률이 있기 때문에 end end vertex하고 mid 잡고, 네, 안 되겠네요, 아크는. 그러면 이렇게 잡고, 네, 아크는 뭔가 참 Max가 Rhino나 이런 거에 비해서 뭐 비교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참 툴이 떨어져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반으로 똑같이 한다면 저는 요 정도 여기 코너로 해서, 이거는 뭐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는데, 여기 반 정도라고 느낌을 보면 여기 반 정도 느낌으로 여기까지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수치도 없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도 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잡고, 아니면 곡선이 지금 이거 아크로 하면 이렇게 되게 큰데 저게 뾰족한 곡선일 수도 있거든요. 아이고, 이게 이렇게 그려지냐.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따르는 것이 스냅 끌게, 스냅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그렸기 때문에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2D object 같은 경우는 안 먹어. 이 symmetry 같은 경우는 3D object에서 이제 대문자로 돼 있었구나. 많이 쓰기 때문에 2D object에서는 안타깝게 쓸 수 없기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mirror를 써야 돼요. mirror는 조금 문제가 많긴 하거든요. 네, 축이 왜 저희가 있나? 상관없어요. 축을 붙였으면 되는데 지금 축이 여기 엉뚱하게 여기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붙이면 되고, 자, X축 켜고 지금 snap이 vertex만 잡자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얘는 좀 찝찝하니까 Editable Spline에서 mirror는 좀 찝찝하거든요. 이게 mirror가 돼서 커브가 뒤집히는 거고요, 사실은. 그래서 make first를 하거나 아니면 reverse로 뒤집어 주는 게 전 좋아요. Symmetry는 저런 작업을 안 해도 되는데 얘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attach해서 뭐 이렇게 커브를 안 그려도 돼요. 이거는 수많은 커브를 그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아시겠죠? 진짜로. 네, weld 하시면 되겠고, 여기를 smooth로 바꿀까요? 네. 그리고 뭐 필요 없는 거는 지우셔도 돼요, 사실은. 네, 이렇게. 그래서 아까 하나를 다 완성하고, 네, 하나가 다 완성이 되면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양쪽 커브를 할 때는 Control Shift X 눌러서 F8 누르고 XY로 해서 네, 스냅 끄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이 정확한 모양이 사실은 제가 저걸로 판단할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어떤 모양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도면에 단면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다시 이쪽 segment를 똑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축을 다시 Alt A에서 이쪽 끝에다가 붙여주면 좋아요. X축의 pivot point가 maximum으로 잡아주면 여기 딱 붙겠죠? 이러면 이제 mirror를 했을 때 정확하게 여기에 붙어 생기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사실은 저걸 해줘야 돼요. Reverse를 해주는 게 좋아요. mirror는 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반드시 생기는 건 아닌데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양이 어느 정도, 아니면 그냥 그려주셔도 이게 이렇게까지 중요한 거 아닌데 저는 약간 여기에 정신병적인 집착이 있어요. 똑같아야 된다, 양쪽이. 그런 집착이 있어서. 그러면 이거 같은 것도 이제 편집할 때는 약간 곡률을 편집해주려면 이렇게 R로 편집해줘야죠. Move 말고. 자, Control Shift X 다시 누르고 move로 편집해줘야지 양쪽이 똑같죠. 네, 그런 걸 감안하시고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만들어 봐야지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attach를 순서대로 해주시면 됐고, 이렇게. 그 다음에 cross section 주시고 surface. 감이 안 와요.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분이 어떻게 만든지 몰라가지고. 네, cross section에서 smooth로 해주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여기 커브를 본인이 어떻게 조정하느냐는 본인 마음이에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여기 커브가 지금 솔직히 잘 안 보여요, 정확하게. 그래서 여기 R 값을 어떻게 그리느냐는 본인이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스텝을 빵으로 줘서 이거를 이제 mesh smooth로 몰고 가시려면 mesh smooth로 몰고 가시면 돼요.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vertex 숫자를 안 맞췄네. 죄송합니다. vertex 숫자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개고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럼 얘가 하나 더 있잖아. 여기다 하나를 더 주는 방법이 있겠고 normalize spline으로 또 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Normalize spline으로 점 개수를 맞춰도 되고, 이거는 간단한 거니까 그냥 점 개수를 하나만 더 추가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divide 누르면 여기 점 개수가 하나가 추가돼서 같은 위치에 비슷한 위치에 점이 생기겠죠. 네, 그러면 cross section을 하셔서 smooth하고 다시 surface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이제 flip normal. 예, 이거를 mesh smooth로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스텝 디폴트인 요 정도를 줘서 얘로 끝낼 거냐는 본인이 하시면 돼요. 여기 약간 더 벌어져야 될 것 같아. 그지 않나요? 그럼 이제 또 커브 조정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Bezier curve가. 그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 R값이 보이질 않아 가지고 뭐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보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커브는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떤 모양인지를. 그래서 뭐 저처럼 병적으로 양쪽이 똑같아야 되는 게 아니라면 그냥 뭐 눈대중으로 이렇게 맞추셔도 되긴 되거든요. Control Shift X 눌러서 옛날 축으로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자, F8 눌러서 XY로 해야지 handler 이렇게 조정하기 편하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데 저는 병적으로 양쪽을 똑같이 맞추려고 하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아까 그 mirror를 해서 그렇게 막 붙인 거예요. 그게 아니면 뭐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래서 mesh smooth를 주겠다 그러면 스텝 빵을 하고 이제 mesh smooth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예, 여기도 이제 곡률을 본인이 이제 조정하기 나름이거든요. 여기도 하나를 더 추가하겠다. 그럼 여기 이런 커브를 하나를 더 추가해서 곡률을 조정할 수 있겠죠. 아니면 뭐 섹션을 추가해서 하시던지 그런 식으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여기도 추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반만 만들어서 뭐 symmetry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스텝 0으로 준다 그러면 얘를 edit poly를 한 다음에 이제 mesh smooth 계통으로 가는 거죠.
근데 mesh smooth 계통으로 가면 아까 저하고 모양이 달라지죠. 여기가 이제 segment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나요? 예, 이렇게 각이 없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어떻게 돼요? 각을 유지하지 않고 딱 네모가 안 되고 여기가 둥그러지는 거죠. 그럼 여기 부분에 segment를 주려면 여기도 각이 생기거든요. 여기 각 만들자고 여기 segment를 주면 여기도 각이 생겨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segment를 chamfer를 줘버리면 여기가 둥그러져 있는데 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는 그냥 처음부터 surface로 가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 되는 거예요. Surface로. 네, 이렇게. 그래서 얘가 segment가 어느 정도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더 모델링을 나가셔도 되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더 깊은 얘기는 지금 이 정도 모델링을 지분할 정도라면 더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왜 제가 이거를 여기서는 polygon 모델링으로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냐면, 이걸 polygon 모델링을 해서 하게 되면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각을 줘야지 되잖아요. 각을 주게 되면 이게 chamfer밖에 없는데 chamfer를 주면 어떻게 돼요? 네, 각이 유지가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하고 여기를 chamfer를 주면 나가리 되는 거죠. 얘는 이렇게 여기다 chamfer를 주면 얘는 네모 정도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 말씀드렸듯이 네, 여기도 줘야 되죠. 네, chamfer가 안 먹었냐? 이렇게 주면 나가리 돼요. 여기 네모도 되지만 네, 여기도 이렇게 둥그렇게 아니고 각이 되지만 여기도 이렇게 네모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 chamfer 방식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뭐 기껏 해봤자 crease 정도인데, 그러면 모양 하나 더 잡으라고 connect slide로 해서 끝에 96. 그러면 여기는 이쪽은 96이 아니고 4가 되겠죠. 반대 방향이니까. 아니 뭐야, 이거 96인가? 왜 이렇게 들어가지? 네. 4가 맞는데, 아, 마이너스 96, 죄송합니다. <laughs> 마이너스 96, 4가 아니고, 네, 이렇게. 그리고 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여기 다 해도 될 것 같고, Alt키 빼고 Crease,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도 살짝 이렇게 울 수 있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방법은 그렇게까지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네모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방법 중에 하나긴 하고 뭐든지 그냥, 예, 잡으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여기는 이제 테두리로 뽑으면 되겠죠. 이게 뭐 테두리 있는 것 같은데 border로 해서 여기는 그냥 뜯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뜯었으면 renderable을 하셔도 되고, 이거 단축키가 아까부터 안 먹지. Renderable spline 하셔도 되고, Spline renderable인가? 아, 이거 버전이, 아, 죄송합니다. 얘를 선택하고 했어야 되는데. 네, renderable spline 이렇게 하셔서 네모인지 뭐 동그라미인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예, 이렇게 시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맥스맨 초급반, 예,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맨 카페 오시면 얼마 안 남았죠, 시작일이 여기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